네, 이제 제일 마지막 모델 디아에 왔습니다. 디아는 제가 구상을 불과 1시간도 안 되는 시간 만에 디자인을 마쳤던 모델입니다. 레이아웃도 그렇게 고민하지 않았고 그냥 영감이 떠오르듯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 속에 제작한 차입니다. 설계했던 친구가 이제 침상에 대한 위치를 약간 틀어줘서 이것도 기발한 아이디어다 해서 아마 변화된 기억도 나고요. 이 안에 올라가는 데크에 대한 디자인에 대한 생각은 저는 정말 제 스스로가 칭찬해주고 싶은 아이템이기도 했습니다. 데크를 다 데크답게 만들지 왜 데크를 저렇게 만들지 하는 게 시작점이었어요. 발단에. 그 데크를 예쁘게 만들면 내가 우리 시상식에 올라갈 땐 붉은 카펫을 깔아주고 연예인들의 슈퍼스타들이 올라가는 상을 만드는데 내가 늘 내 몸을 맡기고 내가 제일 사랑하는 가족들과 지낼 수 있는 공간을 왜 푸대접할까라는 느낌. 그러니까 푸대접이 아니라 내가 시상식에 올라가는 그 느낌처럼 데크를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면 집에 대한 가치, 나에 대한 가치도 덩달아 발전하지 않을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의 출발점이었죠. 근데 그렇게 디자인을 했어요. 이렇게 디자인을 해서 지금 저희를 일을 도와주시는 업계 이사님한테 요 설계를 해서 이렇게 좀 해주세요 했던 게 첫 스타트, 요 지금 제가 밟고 있는 지금 요 디아의 데크입니다. 그래서 요번 코리아 빌드라고 하는 건축박람회에 가서 요 모습을 요대로 보여드렸어요. 그랬더니 다들 와, 이게 뭐예요 라고 처음에 뭐예요였어요. 이제 올라와 보니 데크구나 했는데 지금 라인을 따라서 조명이 이렇게 쭉 나오고, 그죠? 근데 요걸 이제 차량에 싣기 위해서 제가 사이즈를 좀 줄여서 2m로 해놨는데 만약에 더 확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 가능합니다. 이게 데크 위에서 밑에 판을 하나, 철판 하나 깔고 위에 화롯대를 쓰시면 언제든지 나와서 불멍이라든가 고기를 구워 드실 수 있는 그리틀을 가지고서는 요리를 해 먹을 수 있는 공간으로 쓰기에도 최적화된 공간이고, 나머지 수전을 만들어서 달기만 하면 됩니다. 파이프만 연결하면 물을 언제든지 쓸 수 있는 제주도 돌은 아니지만 수입돌을 사서 세팅을 해봤어요. 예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머문 공간이 예뻐야 그렇잖아요. 좋은 신발은 좋은 곳에 데려다 준다는 말이 있죠. 그것처럼 좋은 집에 가는 사람은 그만큼의 가치, 자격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곳에 가는 게 아닌가 싶어요. 지금 비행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급 호텔에 가면 뭐 7성급이다, 뭐 5성급이다 하듯이 스위트룸에 가면 그 가치에 맞는 가격을 요구하죠. 하루에 뭐 몇 천만 원짜리도 있고 몇 백만 원짜리도 있고 뭐 다양하죠. 근데 그 스위트룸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가치는 다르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나에 대한 가치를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을까? 아니면 그게 뭐 인생의 목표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조금 더 편안한 보금자리에서 쉬게 해주는 것도 리더들, 가장들에 대한 어떤 책임이자 어떤 즐거움이 아닐까. 사는 즐거움이 굳이 뭐 다양한 곳에 뭐 희노애락은 있겠지만 그래도 늘상 가장 편하게 자는 공간, 머무는 공간을 예쁘게 인테리어 꾸미고 그곳에서 생활하는 아내와 아이들이 웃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준다. 그게 아빠들에 대한 어떤 책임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뭐 나이가 있다 보니까 약간은 그런 느낌이 좀 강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좀 저는 예쁜 공간을 밟고 올라가는 시상식과 같은 공간의 데크를 디자인했고요. 그러면서 차량의 디아 모습은 정말 심플합니다. 뭐 명품 라인업이 복잡한 선이 아니잖아요. 그죠? 명품은 단순합니다. 간결합니다. 그래서 디자인의 어떤 형태를 굴곡을 주고 모양을 잡으려고 한 것이 아니고 그냥 딱딱 내리쳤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각형을 좀 앞뒤로 공기에 대한 역학을 좀 주고, 그 다음에 얘가 제가 뭐 우주선에 대한 어떤 디자인 예전에 보면 빛을 이렇게 만들어낸 것도 차고 나간다, 디아 하면 스페인어로 이리하고 말이 차고 나갈 때 쓰는 그런 언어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처럼 그냥 달려나가는 모습으로 비춰지고 싶었어요. 네모난 게 달려나가고는 좀 쉽진 않죠. 이렇게 틀 자체가 달려나가진 않는 디자인이에요. 근데 얘는 지금 달리고 있는 중인 것 같은 거예요. 그냥 차 자체가. 그쵸? 지금 날아가고 있는 것 같고 지금 달려가고 있는 느낌이야. 그래서 빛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도어 자체도 우주선을 여는 것처럼 디자인했습니다. 두꺼운 볼트를, 큰 볼트를 사용을 해서 하나하나에 대한 부분을 강하고 단단하게 디자인했습니다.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을 간결하게 했다. 선 4개만 가지고 딱 디자인이 된 거죠. 사각에 칼로 치듯이 내려앉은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요 데크, 이 날카로운 그 선이 부드러운 색상과 더불어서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서 보면 이제 좀 날씨가 좀 환해져서 조명이, 디아라는 조명이 조금 이제 덜 보이는데, 메인 조명, 디아크론이라는 모델에 나 디아크론이야 하는 한 줄에 명시할 수 있는 조명을 넣어드렸고요. 이 앞쪽에는 창고형 박스를 뭐 2단으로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공간이 엄청 넓습니다. 이 안에 잡다한 것들을 넣을 수도 있고요.
베이스 부분도 전체 부식이 없는 아연 소재로 아연 도금을 했고 전체 내벽과 외벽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알루미늄 3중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알루미늄, 이 조명이 들어오고 있는 현재 이 벽체 안에는 기존의 카라반을 만드는 GRP 패널이 차 전체를 다 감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장, 측면, 바닥 할 거 없이 GRP 패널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밖에 편에 지금 또 알루미늄으로 20mm의 공간을 두고 또 반대편에 내 실내에도 또 알루미늄으로 마감을 해서 실질적으로는 지금 3중 구조의 아마 판넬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이 GRP 패널이면 패널 아니면 FRP면 FRP를 가지고 차량을 만들지 굳이 이렇게까지 돈을 쓸 이유가 있나요? 라는 질문들 하시는데 저는 굳이 써야만 했어요. 왜? 좋은 색감과 그 다음에 디자인, 그 다음에 인테리어는 같이 해서 나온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만드는 거 정말 힘듭니다. 이 판넬 외부로 판넬을 놓고 거기에 또 얘를 잡아줄 수 있는 가드를 만들고 거기에 또 조명을 넣어야 되고 조명이 들어가면 그거를 또 불을 유지시켜주고 지켜줄 수 있는 또 다른 전자기기가 들어가야 되고 정말 다양합니다. 이거 만들려도 아마 화딱지 나서 안 만들 것 같은 사람도 많을 것 같아요. 되게 손이 많이 갑니다. 근데 많이 가기 때문에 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게끔 저는 디자인하고 설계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데크 하나서부터 범상치 않다. 그리고 들어가는 지금 제가 신경을 또 많이 썼던 게 벽체도 벽체고 디자인이 이렇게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날아가는 것 같죠. 지금 막 한참 막 이륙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것처럼 이리하고 있습니다. 그게 지금 콤마가 디자인을 하면서 마지막으로 디아라는 저 앞에 보이시는 디아라고 하는 파란색 정말 처음 스타트할 때 만든 상호거든요. 이름인데 지금 드디어 쓰는 게 이제 콤마가 이제 뻗어나가자 하는 생각으로 이제 스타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이제 디아였습니다. 디아는 가장 큰 차고 가장 고급차고 제일 비쌉니다. 그래서 거기에 걸맞는 시상식에 들어가는 데크라는 디자인을 만들어서 지금 디아라는 이 아이의 가치를 아, 너는 그 정도 수준의 차야 라고 디자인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데크를 부여한 거는 오로지 디아가 스타트 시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Dusty Rose를 제가 좋아하는데 얘는 핑크색인데 고급스러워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남자는 핑크지. 예, 근데 요즘에 남자들이 더 이쁜 색 많이 입고 다니죠. 그래서 예쁜 톤을 밑에다 두고 라임색의 톤을 좀 죽이고 싶어서 오히려 조금 부드러운 톤으로 지금 인디핑크를 지금 Dusty Rose를 밑에다 앉혔어요. 차만 너무 뜨고 지금 데크가 너무 그냥 탁 가라앉으면 이 모습에서 볼 때는 두 가지의 톤이 저 위에 비치는 지금 오늘 날씨가 좀 흐린데 저 스테인레스가 짝 반짝반짝 빛나면서 이렇게 눌러주는 어떤 느낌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날아가는 형상의 디자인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출구로 들어갑니다.
우선 뒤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이렇게 뒤로, 이제 도어는 지금 디아라고 쓰여져 있는 도어, 이 콤마라고 쓰여져 있는 도어죠. 작은 도어입니다. 얘가 날아간다고 하니까 쟤네가 날아가고 있어요. 일단 시끄러워서 죄송합니다. 지금 디아의 뒤에 문은 이렇게 금고에 들어가는, 아니면 어떤 궁에 들어간다는 어떤 진짜 큰 성에 들어가는 느낌의 디자인을 하고 싶었어요. 가치는 다르죠. 그래서 얘를 디자인을 그렇게 했습니다. 그냥 일반 문이 아니라, 와, 이거 진짜 뭐 이렇게 만들었지 할 정도로, 어떤 분은 그 wing body 뭐 이렇게 화물차 그런 말도 하는데, 실제적으로는 성에 들어가는 디자인을 하고 싶었던 게 사실입니다. 얘는 자동문을 지금 한 번도 켜놓고 안 했는데 이제 자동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마 이 카라반의 자동문은 또 웬 말인가 싶기도 하세요. 다들 그런 말씀 하세요. 그래서 양쪽으로는 문을 오픈해서 위에 멀바우 나무로 해서 이렇게 좀 간단한 짐들을 넣을 수 있도록 디자인했고요. 열었을 때 디아크론이라고 하는, 나 디아크로니아 하는 로고를 좀 붙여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형상이 문을 닫고 쓰게끔 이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네, 자동문을 이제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박람회 기간 동안 저희가 손님들이 가장 좋아하셨던 부분이 이 레이아웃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2층 침대를 이렇게 쓴다? 2층 침대가 지금 이렇게 퀸 사이즈의 침대 위에 더블 사이즈의 침대 이렇게 해서 4인이 잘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지금 그림도 하나 이제 해바라기로 되어 있는 그림도 한 점 집어넣어서 좀 집처럼 쓰게끔 이렇게 좀 감성을 좀 자아내려고 인테리어를 했고요. 바닥에는 좀 온수 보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추운 지방에 사시면 이거 얼면 골치 아픈데 어떡하죠 하시는 분들은 바닥에 전기 난방, 코일 난방도 가능하거든요. 판넬 난방도 있고, 그거는 추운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굳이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전기를 가지고 난방을 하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받치는 보조 테이블 하나하나가 다 스테인레스화 되어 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돌로 만들어져 있는 조명은 현재 저희만 사용하고 있는데 되게 좋은 감성을 만들어냅니다. 콤마라는 마크, 그 다음에 밑에 콤마라는 로고가 항상 길을 안내하는 것처럼 좋은 공간이고, 밖으로 나갈 때는 이렇게 편하게 나갈 수 있는 공간 양쪽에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문도 안 쓰시고 그냥 이 공간을 다른 용도로도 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침대를 한쪽만 만들고 한쪽을 빼버리면 이 부분에 뭐 식탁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소파 같은 거 놓고 사용할 수 있는 거실로 쓰실 수도 있고요. 침대를 두 개를 다 빼주셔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한쪽은 내가 쓰는 베드를 놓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마루처럼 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방처럼 쓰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거는 고객님들이 선택이 가능하다. 위에 상부장은 마찬가지로 실내가 전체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힘을 써야 되는 공간은 파이프 형태의 아니면 철로 만들어져 있고요. 이게 이런 데는 이자의 강판으로 또 제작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나중에 힘이 필요한 뭔가를 부착할 때, 볼팅해야 될 때는 알루미늄 판이 약하기 때문에 부분 부분에 어떤 인테리어적인 요소 아니면 고객님들이 사용하면서 편리해야 되는 부분은 강한 철판을 도장 두 번 도장한 이자의 강판을 사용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마찬가지 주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방도 힘을 가지고 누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발로 차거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좀 구김이 없는 소재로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밖에서 설명한 것처럼 안에는 실질적으로 GRP 패널이 들어가 있어요. GRP 패널이 들어가 있는 상태의 내부 마감을 골드 도장으로 되어 있는 알루미늄 판으로 막아주고, 좀 왜 내벽에 한 겹 한 겹이 늘수록 단열과 결로는 우수해집니다. 그래서 냄새 나는, 저희 콤마의 가장 두드러진 카라반들의 형태는 냄새 없는 카라반, 그 다음에 안에 곰팡이가 발생되지 않는 소재를 사용한다. 지금 저희는 철저하게 나무를 배제하고 있습니다. 나무는 인테리어적인 요소의 포인트화 되는 부분은 저희가 뭐 멀바우 나무라든가 아니면은 뭐 편백나무 다양하게 쓸 수 있지만, 철재를 저희가 고집하는 이유는 믹서되지 않게 나무와 철 중간 반반씩 섞어 이게 아니라 그냥 제작하기 정말 힘듭니다. 나무로 가공하면 간단합니다. 쉽게 만들 수 있고 빠르게 제작할 수 있고, 근데 철 구조는 아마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알지만 하나하나에 대한 설계의 절곡과 레이저 커팅과 뭐 거기에 뒤따르는 뭐 볼팅, 리벳 뭐 하나하나가 공정이 말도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하나하나가 또 안에 조명을 넣고 이렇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라서 만들기가 쉽지 않아요. 아마 한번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안 만든다고 할 거예요. 이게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회사가 국내에 이렇게 많이 없죠. 이렇게 만들면 단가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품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산 단가와 그 다음에 이 부품이 수백 가지 한 1000여 개 가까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품을 다 또 공장에 또 쌓아놓고 몇 대분, 20대분, 몇 대분이면 쌓아놓을 공간도 또 넓어야 되고 여러 가지로 제약이 뒤따릅니다. 그래서 바닥재도 마찬가지로 나는 지금 요트 바닥재를 깔아놨는데 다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거 신발 신고 다니게 해주세요. 아니면 여기에 고급 스테인리스 칼라판으로 해주세요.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목적에 따라서 B2B 라인 쪽은 이렇게 지금 요트 바닥 되게 고급스럽죠. 요것도 가능하고 관리 편하게 다른 걸 해주세요. 다 가능합니다. 그거는 미팅에 의해서 제품의 생산은 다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싱크대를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싱크대 예쁩니다. 이렇게 큰 게 이렇게 예뻐도 되나 할 정도로 싱크대는 예쁩니다. 스테인리스 소재의 깊은 수전, 그 다음에 인덕션과 도마 조화할 수 있는 공간들, 그 다음에 간이 테이블 겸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식탁의 보조물들입니다. 안에 조명, 그 밑에 바닥에 간접 조명이 들어가고 안에 이제 넣을 수 있는 공간들은 또 콤마 마크 예쁘죠? 또 이렇게 또 디자인이 돼 있고 안에 잡다한 것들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만들어졌습니다. 화장실, 드디어 화장실에 또 왔습니다. 콤마 하면 화장실이죠. 화장실 공간은 정말 감성적으로 만듭니다. 심플합니다. 호텔 화장실을 연상한다. 고객님들은 늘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7성급 호텔에 있는 화장실에 와 있게 만들고 싶었어요. 집에서는 이런 화장실이 없기 때문에 생소한 모습을 좀 그려보고 싶었고, 와, 이런 곳에서 나는 자고 생활하는 사람이야. 화장실 바닥에 이 정박용 카라반은 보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변기 자체도 고급 자기로 된 변기를 넣어드렸고, 콘센트 꽂는 곳, 그 다음에 이쪽 하나하나의 공간들을 사용하기 좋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템버 도어로 해서 만들어 드리는데 도어는 좀 고민 중입니다. 도로레를 사용을 해서 좀 더 새롭게 만들어 드릴까 어떻게 할까 좀 고민하는데 아직까지는 템버 도어를 좀 한번 처음에 시도해 봤습니다. 지금 디아의 형태는 지금 여단계까지 왔습니다. 아마 이제 이 상태에서 양산형으로 들어가면 또 엄청난 변화에 대한 마감이 또 더 고급스럽게 아마 준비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아마 직접 보신 분들은 느끼시겠지만 정말 고급스럽다, 예쁘다, 갖고 싶다가 답이었어요. 그래서 작지 않은 금액이지만 사용자분들은 만족해 하실 거라고 보고요.
양산형은 기대하셔도 됩니다. 처음 만들어 본 차입니다. 이게 정박용 카라반의 1호차예요. 그래서 요 차는 제가 쓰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데 혹시 급하다, 뭐 이거 팔게 해주세요 하시는 분이 있으면 팔 수도 있습니다. 뭐 장사가 뭐 못 팔겠습니까? 근데 제가 좀 사용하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고급스럽다. 디아의 형체는 한참 걸어갑니다. 예. 아마 얘보다 더 큰 차는 아마 올 하반기 내년 봄이면 지금 얘보다 또 다른 구조의 전혀 다른 정박용 카라반이 크론이라는 이름을 달고 나옵니다. 걔는 얘보다 한 2m 정도 더 클 것 같아요. 뭐 도로 운행 전혀 안 됩니다. 그리고 갖다 놓는 것도 도로가 어느 정도 넓은 공간을 확보하신 분들만 선택해서 아마 가지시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요 디아크론이라는 요 모델은 지금 상태에서는 5톤짜리로 저희가 싣고 박람회장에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5톤이 들어가는 공간은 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혹시 정박용 카라반으로 놓고 쓰시려고 하는 개인분들이나 B2B 쪽에 이제 리조트라든가 캠핑장 사업을 하시는 대표님들은 뭐 아마 갖다 놓으시면 손님들 정말 좋아하실 겁니다. 이 부분에 데크, 그 다음에 어닝을 알루미늄으로 해서 샤시로 전체를 쭉 막아서 쓰면 이 데크 공간이 거실로 사용하게끔 만들어지기 때문에 훨씬 더 넓게 한 12평 이상의 공간을 한 주택처럼, 펜션 하나 한 동처럼 사용하시게 됩니다. 고민하시고 연락 주시면 저희 콤마 본사가 충남 천안 아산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쉬는 날에 저희 전체 생산 라인업들의 모든 모델들을 영상을 하나하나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 모델들을 같이 올려서 다양한 모델들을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콤마 디아 모델까지 지금 영상이 담아져 있고요. 좋은 차입니다. 구경 오세요. 감사합니다.